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을 사랑하라. 신명기 6장 5절. 아멘.
아멘. 네, 잘했어요. 우리 멀리 살고 있는 친구가 오랜만에 영상 보내주었는데 그동안 키가 많이 컸네요. 반가워요. 자, 오늘 예배 시작 기도는 우리 한 공주님께서 해줄 거예요. 우리 같이 기도하고 찬양하도록 할게요.
Hi, today I'm going to bless you all with God's presence by praying for you all. And now I'm going to start. Jesus, thank you for this day. Thank you for your blessing. Thank you for your presence. Please let my friend Joanna be friends with my sister. And please give thankful to everything you've done. Please forgive those that don't believe you. Forgive their sins. In Jesus' name we pray. Amen. Bye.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기쁨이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밀려오는 파도처럼 내 마음의 감사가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감사가.
네, 오늘의 말씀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너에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사도행전 3장 6절 말씀. 아멘. 네, 오늘은 베드로라고 하는 사람에 관한 성경 말씀이에요. 전도사님이 이것을 가져왔어요. 바로 돈이에요. 베드로는 돈이 없다고 얘기해요. 하지만 다른 것을 가지고 있는데 그것을 나누어 줄 수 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무엇을 나눠줄 수 있는지 우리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해요. 자, 이 그림 기억나요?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고 사람들은 모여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그때 성령님께서 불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각 사람에게 임하셨어요. 여기에 있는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베드로예요. 베드로는 원래 물고기를 잡던 어부였어요. 어느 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베드로야, 나를 따라오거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때부터 베드로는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많은 것들을 보고 경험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성령을 받은 베드로와 많은 사람들은 교회를 세우고 날마다 기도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지냈어요. 어느 날 베드로는 그의 친구 요한과 함께 성전이라는 곳에 가서 기도하려고 가던 중이었어요. 그런데 저기 멀리 누군가 앉아있네요. 가까이 가서 볼까요? 바로 거지예요. 이 사람은 태어날 때부터 다리가 아파서 걷지를 못하는 사람이래요. 한 푼만 주세요. 돈을 조금만 주세요. 너무 배가 고파요. 이렇게 베드로에게 구걸을 하고 있었어요. 베드로는 나는 돈이 하나도 없어요. 하지만 내가 다른 것을 나눠줄 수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자 저 거지는 무엇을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해했어요. 자, 실로암 친구들, 길에서 이렇게 앉아서 달라고 하는 사람을 만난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도 만난 적이 있는데 그때마다 돈을 조금씩 나누어 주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베드로는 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베드로는 다른 것을 나누어 줄 수 있었는데 무엇을 나눠 주었을까요? 베드로는 거지의 손을 잡고 이야기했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일어나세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이 사람의 다리에 힘이 생겨났어요. 그리고 이렇게 펄쩍 뛰며 걷기 시작한 거예요. 이 사람은 여기저기 돌아다니며 성전에 들어가서 자기를 고쳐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그리고 사람들도 깜짝 놀라게 되었답니다. 실로암 친구들, 도대체 베드로가 무엇을 나눠주었을까요? 베드로가 기도하면서 예수님에게 받았던 선물이 무엇이었지요? 네, 바로 성령님이에요. 성령님께서 오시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많은 것들을 할 수 있어요. 성령님께서 오시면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을 고칠 수도 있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쁜 것들을 물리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베드로도 성령님을 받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저기 다리 아픈 사람을 고쳐줄 수 있었던 거예요. 우리 실로암 친구들도 예수님을 믿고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성령님을 보내주세요. 성령님을 받으면 우리는 힘이 생겨서 나쁜 것들을 이렇게 물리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강하게 되는 거예요. 멋지죠? 우리 실로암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외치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픈 사람들은 다 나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쁜 것들은 다 물러가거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코로나 바이러스는 다 물러가거라. 이런 식으로 외치세요. 우리 실로암 친구들 날마다 예수님께 기도하고 예수님의 능력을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능력을 전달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합니다. 친구들, 전도사님이 이렇게 주스하고 컵을 가지고 왔어요.
예수님께서는 우리 친구들에게 성령님을 풍성하게 주시기를 원하세요. 주스로 표현하자면 이만큼도 아니고 이만큼도 아니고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가득 채워주시기를 원하세요. 이것을 성령 충만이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실로암 친구들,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성령 충만해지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제 말씀 암송 시간이에요. 우리 지난달 말씀 암송한 영상 한 친구가 보내왔어요. 우리 그리고 이번 달 새로운 말씀 암송을 노래로 배워보도록 해요.
하나님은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시편 33편 20절 말씀. 아멘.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함께 들어볼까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네, 친구들, 오늘 베드로가 이렇게 금과 은은 없지만 성령 충만함으로 사람들을 도와주었지요. 네, 이렇게 돈보다 성령 충만함이 훨씬 귀하고 소중한 거예요. 우리 실로암 친구들, 여기 진혁이부터 이 끝에 이든이까지 성령 충만함을 사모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기를 전도사님이 기도할게요. 네, 오늘의 예배 기도하고 마칠게요. 기도손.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 오늘 주신 말씀 감사드립니다. 저희가 성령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베드로가 한 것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다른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도록 해주세요. 그리고 저희 다음 주에 만날 때까지 건강하게 지낼 수 있게 도와주세요.
Father in heaven, we are thankful for giving us today's Bible story. And please help us to be filled with the Holy Spirit so that we can help others in the name of Jesus like Peter did. And help us to stay safe and strong until we meet next week. We pray in the precious name of Jesus. Amen. 네, 우리 실로암 친구들 다음 주에 또 만날게요. Bye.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아멘.